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탱고 이 코스의 후반부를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탱고 이 코스의 후반부를 한번 먼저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자, 남성 동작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right lunge가 끝나고 promenade 포지션으로 만들어지는 게 우리가 지금 전반부였어요. 그 다음에 사이드 cross라는 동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Slow, quick, quick, and 그 다음에 fall away, reverse and slip pivot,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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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여기서 Viennese cross, quick, quick, and 여기서 over sway를 하게 돼요. Quick, quick, slow. 그대로 발을 모으는 drag to P P, slow, slow, and slow. 자, promenade link, slow, quick, quick. 여기서 contra check, slow, slow, closed promenade, slow, quick, quick, slow. Five step, quick, quick, slow, and slow. 다시 한번 side cross가 나오게 됩니다. Slow, quick, quick, and five step, quick, quick, slow, and slow. 네, 탱고 이 코스의 후반부 여성 동작입니다. 자, promenade 포지션에서 홀의 중앙 쪽으로 side cross, slow, quick, quick, and 여기서 fall away, reverse and slip pivot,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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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ennese cross, quick, quick, and 여기서 over sway가 들어가게 돼요. Quick, quick, slow, drag to P P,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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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omenade link, slow, quick, quick, contra check, slow, slow, 다시 closed promenade, slow, quick, quick, slow, five step, quick, quick, slow, and slow. Side cross를 하고 바로 또 한 번 five step을 하게 돼요. Slow, quick, quick, and quick, quick, slow, and slow.
자, 이 후반부에서는요, side cross가 첫 번째 동작으로 나오잖아요. 그 동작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는 처음 다뤄보는 동작이네요. 탱고의 side cross는 promenade 포지션에서 닫기 위해서 우리가 쓰는 동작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promenade link를 한번 해볼게요. Slow, quick, quick. 자, 뒤에 있던 여성을 제 쪽으로 slow 데려다 놓으면서 앞에다가 딱 이렇게 세우면 promenade link라고 해요. 자, 그 다음에 또 닫는 게 또 하나 있죠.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closed promenade, 그걸 한번 보, 보여드릴게요. Slow, quick. 여기서 뒤에 있는 여성을 데려다 놓으면서 체중이 왼쪽으로 샥 이렇게 넘어가고 발을 모아주시면 closed promenade가 되는 겁니다. 자, 오늘 배울 side cross라는 동작은 slow 닫기도 하는데 quick, quick, 여기서 발을 모으지 않고 오른발을 뒤에다가 꽈주시면 side cross예요. 네, closed promenade하고 아주 비슷하죠. Closed promenade는 slow, quick, quick 이렇게 몸을 닫고 발을 모아줬으면 closed promenade인데, side cross는 모으지 않고 발을 뒤로만 꼬시면 돼요. Slow, quick, quick, 그 다음에 모으지 않고 오른발을 왼발 뒤에다가 이렇게 꽈준다 이거죠. 또 한번 closed promenade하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타이밍이 달라요. Closed promenade는 slow, quick, quick, 마지막에 slow 이렇게 두 박자를 쓰시면서 발을 모으게 되는데, 이 side cross라는 동작은 좀 서둘러야 됩니다. 제가 한번 제 속도로 보여드려 볼게요. Slow, quick, quick and. 어, 그럼 굳이 뭐 close promenade처럼 천천히 하면 되지 이렇게 빨리 하는 side cross를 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홀 중앙 쪽으로 강하게 아주, 아주 재빠르게 차고 들어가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다음 동작이 우리 이 코스에서 Far Away Reverse and Slip Pivot이라는 동작이에요. 그대로 모으고 천천히 하기보다는 좀 서두르면서 들어가면 그림이 좀 나오겠죠. Side cross, slow, quick, quick and far away를 바로 이렇게 들어가실 때 아주 유용한 동작입니다. 아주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오늘은 자, 다음에는 far away 다음에 그 다음에 Viennese cross라는 동작이 들어갑니다. Viennese cross 우리가 또 경험을 해봤어요. 자, sway 없이 Viennese cross를 하게 될 때는 quick, quick and 뒤에 부분에서 샤세나 이런 동작, 샤세가 왼쪽으로 가는 chassé to left나 이런 동작을 하면서 Spanish drag 이런 식으로 많이 빠지게 되는데요. 이 뒤에 부분에서는 우리가 over sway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Viennese cross를 하는 찰나에 이 크로스가 되는 순간에 sway를 왼쪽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면서 상대를 고, 어, 즉 상대의 고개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바꿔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quick, quick 이 상태가 유지가 된 상태에서 착지까지 되고 마지막에 sway를 오른쪽으로 바꿔주면 over sway가 되는 거죠. 근데 Viennese cross에서 sway를 바꾸지 않으면 over sway가 들어갈 때 좀 어색해요. Quick, quick and quick, quick. 제가 지금까지 수평이었잖아요. 그러면 수평인 상태에서 over sway가 들어가면 그림이 크지가 않죠. 그래서 왼쪽으로 sway를 바꿔놔야 quick, quick and quick, quick 오른쪽으로 돌릴 게 많아지니까 훨씬 더 그림이 좋아지죠. 다음 동작 drag to 피피입니다. Drag to 피피, 왈츠로 치면 hover to 피피예요. Over sway 한 상태에서 왈츠 같았으면 오른발을 모으면서 rise를 했다가 고개를 돌려놓고 이렇게 착지를 하는 hover to 피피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탱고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rise and fall이 없어요. 그래서 down한 상태에서 계속 연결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동작의 이름은 drag to 피피가 되는 거예요. 드래그는 끄는 거죠. 오른발을 왼발에다 이렇게 끌어주시고 마지막에 피피, promenade 포지션을 이렇게 샥 하고 만들어 주시게 되는 거예요. 이 발을 끌 때 여러분들이 두 발을 모으지 마세요. 두 발이 왼발과 오른발을 너무 가지런히 모으시는 것이 아니라 발을 모으게 될 때는 오른발 뒤쪽에 모아 주셨다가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주셔야 되는데, 여기서 발이 모아지는데 가지런히 모으게 되면 여성과 남성이 동시에 발을 모을 때 중간에 다리가 이렇게 끼워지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꼭 여성은 왼발이 앞으로 나가면서 발을 꼬게 되고 남성은 오른발을 왼발 뒤쪽에 가면서 발을 모아 주셨다가 promenade 포지션이 돼줘야 서로 다리의 충돌이 일어나지 않아요. 네, 다음 동작은 promenade link contra check이에요. Promenade link, 제가 시작할 때 말씀을 드렸죠. 닿는 것 중에 하나의 방법이다. 연 상태에서 시작을 하고 이 promenade 포지션에서 시작을 하고 마지막 순간에는 close 포지션으로 만들어주는 게 promenade link예요. 그럼 여러분들 progressive link하고도 구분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Progressive link는 닫은 상태에서 들어갔다가 마지막 순간에 오른쪽으로 샥 promenade 포지션으로 열어주는 것을 progressive link라고 하고요. Promenade link는 연 상태에서 들어가고 닫아주면서 마무리 짓는 걸 promenade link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contra check 들어가야 됩니다. Contra check. 여러분들 왼발과 오른발의 라인이 이렇게 씨비엠피 두 다리의 라인이 일자로 가는 게 contra check의 가장 큰 특징이잖아요. 근데 promenade link가 끝났을 때는 다리가 벌어졌었단 말이죠. 그러면 여기서 앞으로 그대로 들어가게 되면 두 다리가 계속 벌어져 있겠죠. 이렇게 되면 상대하고 다리가 그 contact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왼발을요, 벌어져 있던 이, 이 왼발을 오른발 옆에다가 가지런히 모아줬다가 그 다음에 출발을 하시면서 contra check을 하셔야 돼요. 너무 마음이 급한 나머지 그냥 벌리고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마지막에 forward balance, 상대 쪽으로 무게중심이 뺏기게 됩니다. 근데 들어갈 때 왼쪽으로 로테이션을 걸었다가 다시 빠져나올 때는 다시 제자리로 돌려놔야 돼요. 여러분들이 들어갈 때 왼쪽으로 회전을 일으키고 쭉 하면서 들어갔죠. 제 지금 왼쪽 팔꿈치보다 오른쪽 팔꿈치가 상대적으로 앞으로 나와 있습니다. 옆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왼쪽 팔꿈치보다 오른쪽 팔꿈치가 이렇게 앞장서져 있는데 마지막에 이제 피피, promenade 포지션을 다시 만들어 줄 때는 오른쪽 팔꿈치를 뒤로 빼면서 이렇게 들어 올려야 되겠죠. 그 다음에 한 번 더 닫아야 되거든요. 그때는 closed promenade를 이용해서 닫으세요. 자, contra check 끝나고 slow, quick. 여기서는 promenade link도 아니고 side cross도 아니에요. 우리가 가장 즐겨 쓰는 closed promenade로 닫고 이 다음에 파이브 스텝을 한번 넣게 돼요. 파이브 스텝 왼발 나가서 샥 이렇게 방향 전환을 했죠. 제 지금 오른쪽 다리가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서 버팅기고 있는 게 파이브 스텝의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자, 파이브 스텝이 들어가는데 오른쪽 다리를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슈 이렇게 되면 내가 혼자 멈추지도 못하는데 상대가 과연 멈출까요? 어렵겠죠. 그래서 일보가 들어가서 딱 자, 어, 자, 어, 우리 자리를 잡았을 때 오른쪽 다리를 딱 그 자리에서 머물러 줬다가 그 다음에 전부 다 돌았으면 오른발을 빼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왼발을 또 빼고 오른발을 뺄 때 마지막 뒤꿈치가 내려놓는 순간에 한번 고개를 오른쪽을 봤다가 왼쪽으로 탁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 동작은 반복이에요. Side cross를 하고 five step을 한 번 더 집어넣으면 동작이 마무리가 됩니다. 천천히 하는 것이 아니라 side cross에서 속도를 높였잖아요. Slow, quick, quick and five step을 여기서 잠시 섰다가 이렇게 끝내시면 이 코스가 끝나는 겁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여성 동작 해보겠습니다. 여성도 promenade link, closed promenade, side cross를 구분하실 수 있어야 돼요. Closed promenade는 아주 평범하게 닿는 동작이죠. Slow, quick, quick, slow. 이렇게 두 발을 모으고 가지런히 모으고 마무리 지시면 closed promenade. Promenade link는 slow, quick하고 모으지 않고요. 왼쪽 다리를 비벼주시면서 이렇게 오른발을 탁 이렇게 세워주시면 promenade link예요. 오늘 나오는 side cross는 closed promenade하고 똑같은데 마지막 순간에 앞으로 발을 꼬게 됩니다. Slow, quick, quick, and. 이 꼬는 순간에 허리도 왼쪽으로 돌리셔야 되고 어깨도 왼쪽으로 돌려야 되고요. 머리도 왼쪽으로 동시에 돌리셔야 됩니다. 모든 게 한순간에 왼쪽으로 넘어가게 돼요. 자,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Slow, quick. 제가 지금 아무런 변화 없이 진행 방향 쪽으로 가고 있죠. 오른발이 그대로 또 앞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마지막 순간에 왼발을 앞으로 꽈야 되는데 그때 어깨와 허리와 헤드와 체중이 동시에 이렇게 넘어가 주셔야 됩니다. 근데 그 다음에 이제 far away reverse and slip pivot을 하게 됩니다. 자, 빠르게 꽈서 바로 연결하는 게 우리가 훈련해야 될 거예요. Slow, quick, qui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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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그 다음 동작이 Viennese cross예요. 근데 이 크로스에 현혹되지 마세요. 남자가 혼자 꼬는 것이지 여성은 발을 꼬지 않습니다. 뒤로 가는 사람이 quick, quick, and. 저는 발을 그냥 모아요. 남자가 앞으로 가면서 quick, quick, and 요렇게 꼰 거지 제가 같이 꼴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이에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은 이제 스텝을 배워야 되니까 좀 가볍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Quick, quick까지 갔어요. 이 발을 모으는 순간에 고개를 오른쪽으로 동시에 탁 이렇게 바꿔주게 됩니다. 자, 이 모습으로 들어가면 오른쪽으로 고개를 바꾼 상태에서 Viennese cross가 되면 우리는 다음에 picture line이 나올 것이라는 예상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사진을 막 찍히는 라인이 picture line인데 이 상태에서 충분히 그 모습 그대로 들어가고 난 다음에 다음에 이 사람이 sway를 왼쪽으로 바꿔줄 걸 예상하시면서 Viennese cross를 하시면 되죠.
그 다음 동작이 drag to 피피. 왈츠랑 차이점이 있다 그랬죠? 왈츠는 hover to 피피라고 해서 이렇게 rise를 하고 발을 모았다가 promenade 포지션으로 나가는 게 일반적인데, 우리 탱고는 rise가 없으니 그대로 oversway가 됐으면 피피로 만들 때 그냥 앉은 상태에서 왼발을 오른발 옆에 이렇게 모아주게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아직까지 기울어져 있는데 여기서 피피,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게 될 땐 올바르게 샥 이렇게 수평으로 만들어 주시면서 마무리 짓게 돼요. 네, 그 다음 동작 promenade link. 제가 시작할 때 말씀을 드렸죠. 닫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slow, quick, 왼발에서 그대로 회전만 탁 이렇게 찝어주는데, 이때 또 유의하실 점이 있어요. 왼발과 오른발의 라인이 같아야 됩니다. 제가 한번 옆모습으로 다시 보여드려 볼게요. 여러분들 첫 번째 발과 두 번째 발 나갈 때 그냥 진행을 했죠. 이제 회전을 하잖아요. 이 순간에 왼발, 왼발 옆에 오른발을 탁 이렇게 찝어 주셔야 되는데, 이 닫다 보면 다 들어가지 못하고 이렇게 어정쩡하게 뒤에까지밖에 못 가요. 그래서 허리가 이렇게 열려 있는 경우가 있는데, 오른발이 깊숙하게 들어가면 허리가 제가 지금 제 허리띠가 보이지가 않잖아요. 근데 발이 뒤쪽에서 끝났으면 허리띠가 보이죠. 이건 덜 닫았다라는 소리거든요. Slow, quick 하고 왼발을 확실히 회전을 해서 오른발을 안쪽으로 샥 이렇게 밀어넣는 것까지 연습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contra check이 들어갈 때 다리가 벌어져 있는데 다시 오므리고 나서 그 다음에 출발을 해주시면서 상대가 들어오는 준비, 그러니까 상대가 들어올 때 내가 받을 준비를 확실하게 해주셔야 되는데, 여기서 오른발이 뒤로 빠지는데 그냥 마찬가지로 이렇게 벌리고 들어가게 되면 균형을 잡기가 어렵습니다. 이 contra check은요, 왼쪽 다리의 허벅지와 오른쪽 다리의 허벅지가 좀 이렇게 단단하게 이렇게 타이트하게 붙어 주셔야 되는데, 정면에서 그냥 벌리고 들어간다면 허벅지끼리 서로 모아지지가 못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발목의 힘으로만 감당하기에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허벅지를 조여준다. 그래서 다리를 오므리고 출발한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뭐 간단하죠. Close promenade 한번 하고 slow, quick, quick, slow. 그 다음에 파이브 스텝. 우리가 아까 남성이 일 부에서 멈췄던 것처럼 우리도 오른발이 뒤로 가고 씨비엠에서 그 다음에 왼발을요 빨리 빼지 말고 이렇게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허벅지가 또 이렇게 한번 조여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 돌고 나서는 진행, 진행, 마지막 순간에 다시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면 되죠. 이 코스의 마지막 부분은 아까 배웠던 사이드 크로스와 파이브 스텝을 연결하는 겁니다. 좀 훈련이 필요하죠. 사이드 크로스니까 빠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Slow, quick, quick and five step 탁, 탁, slow, slow.
네, 오늘 시연해볼 동작은요, 지금까지 설명했던 동작을 다시 한번 반복해 보겠습니다. 이름은 말씀드리지 않고 타이밍만 말씀드리면서 한번 쭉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도 타이밍을 외치시면서 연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처음에 사이드 크로스로 출발을 하게 돼요. Slow, quick, quick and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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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and quick, quick, slow. Slow, slow, and slow. Slow, quick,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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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and slow. Slow, quick, quick, and quick, quick, slow, and slow. 네, 여성 동작도 제가 타이밍만 불러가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빠르게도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자, 중앙사면으로 탱고 이 코스의 후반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Side cross, slow, quick, quick and fall away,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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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and quick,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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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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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slow, quick, quick, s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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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quick and quick, quick, slow, slow. 네, 지금까지 탱고 이 코스의 후반부를 해결해 봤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암티비였습니다.